음, 이번에는 양이 많아서 두 번으로 나눠서 했어요. 근데 확실히 통으로 쪄갖고 짤, 갈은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음, 고기를 안 넣었거든요. 고기는 어, 냉동실에 그 닭고기 가슴살이, 저는 닭갈, 닭고기 가슴살 먹여요. 닭고기 가슴살만 돼 있는 거 일 점 팔 킬로그램면은 한 이만 원이면 사거든요. 사가지고 그거를 찜을 해요. 그러면은 맛있게 쪄져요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혹시 타면 안 되니까 물을 조금 부어줘요. 물을 조금 부어주고, 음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메뉴를, 메뉴를, 어, 찜에다 해줘요. 찜. 찜에다 해주는 거 오 분이죠? 오 분이고 저압. 그 다음에 다른 동안 다 꺼주고, 하고 찜을 누르면은 오 분, 오 분은 이제 요리가 시작되는 시간이고요. 한 십오 분이나 그 정도 걸려요. 그러면 이제 맛있게 익어요. 그러면 섞어가지고 그냥 주기도 하고 사료하고 주기도 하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 쪄갖고 갈아가지고 같이 섞어서 먹이기도 하고요. 근데 이제 확실히 통으로 삶았을 때가 더 맛있어요. 통으로 야채를 깨끗이 씻어가지고 통으로 쪄가지고 그걸 다시 갈아요. 분쇄기로. 그러면 훨씬 맛이 좋아요. 부엌이 좁아서 지금 일 차 해놓은 거는 일 차 해놓은 거는 요 안에 들어있어요. 쪄서 하면은 가득 차갖고 한 세 번은 쪄야 돼요. 이 정도면은. 그래서 전부 요번에는 갈아가지고 좀 일을 빨리 처리하려고 갈아갖고 했는데 저 한가득 삶은 게 요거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나와봤자 두 배 정도니까 뭐 한 높이 한 칠 센티미터 정도? 그렇게밖에 안 되겠죠. 그러면 이제 거기다가 저거를, 어, 한 번에 줄량밖에 안 돼요, 저희는. 그러니까 저기다가 섞어요. 음, 닭가슴살, 어, 찌거나 삶아가지고 분쇄기로 좀 갈아요. 그래서 저기다 섞고, 어쩔 때는 사료, 사료를 불려요. 불려가지고 섞어가지고 으깨가지고 또 주고.
그런 식으로 먹였어요. 애기 때는 고구마, 닭가슴살, 애기들 우유 있죠. 신생아 전용 우유, 동물 우유 그거하고 해가지고 이유식을 시키고, 그러니까 애기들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더라고요. 애기 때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애기 때 잘 먹이면은 그 평생 건강을 약속하는 것처럼 좀 챙겨서 잘 먹여야 돼요. 일단 요렇게 되면은 이게 완성이에요. 근데 제가 이번에는 갈아가지고 쪘는데요. 음, 맛이 없어요. 냄새가 벌써 달라요. 단맛이 덜 올라오네요. 그러니까 음, 우리 구독자님들은 음, 쪄갖고 가세요. 밑에다가 그 산발이 있잖아요. 안에 찌는 거. 그거를 넣고 위에다가 야채를 넣으면서 어, 한 오 분 정도로 해갖고 쪄가지고, 그래갖고 다시 분쇄기로 살짝 갈아줘요. 그러면 맛이 훨씬 좋아요. 지금 제가 이 갈아갖고 쪄보니까 맛이 한결 못하네요. 네, 오늘 화식 동영상은 이걸로 마치겠고요. 음. 아, 오늘 바빴습니다. <laughs> 오전에 외출했지, 시장 봐갖고 또 야채만 한 이만 원어치 사갖고 왔지, 끙끙대고 들고 왔지, 화식 만들었지. 이러다 보면 저녁 때 돼요. 그러면 제 개인적인 업무 일은 하나도 못 보고, 이 애견들 돌본다는 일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. 한두 마리만 돌봐도 아, 힘들다. 첫째는 여행도 잘 못 가요. 데리고 가야 되고. 근데 열세 마리 돌보니까 해외여행은 이제 꿈도 못 꿉니다. 애기들 어릴 때는 그 동생한테 맡겨놓고 갔다 왔어요. 세, 세부도 갔다 오고 그랬는데 이제는 진짜 어디 못 가요. 그리고 제가 차를 다 처분해 버렸기 때문에 차라도 있으면 태우고 가서 여름에는 어디 시원한 데도 데려가고 싶은데 관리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마당이나 테라스 넓은 데로 가면 풀장을 만들어 주려고 해요. <laughs> 같이 놀죠 뭐. <laughs> 오늘 화식 동영상 잘 보셨으면 한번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쪄서 만드시는 게 훨씬 일이 적어요. 그렇게 하시면 맛있게 잘 먹고, 또 우리 견주 되시는 분들도 같이 드셔도 괜찮아요. 건강식으로. 여름에 입맛 없잖아요. 이렇게 죽 쓰시듯이 쌀 좀 넣고 다시 죽 끓여가지고 음, 양념장하고 참기름 넣고 깨 좀 넣고 견과류 갈아갖고 넣고 이러고 먹으면 진짜 몸에 보신대요. 저도 추어탕도 사다 먹고, 저는 주로 탕 종류는 사다 먹어요. 전에 동생이 있을 때는 제가 다 하니까 식사 준비만 두 시간 가까이 걸리는데 강아지들 돌봐야 되죠. 동생 챙겨줘야 되죠. 내 업무 봐야 되죠. 막 사람이 막 어, 나중에 쓰러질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막 정신없이 자게 되고 낮에 낮잠을 안 자는 사람이 대낮에 낮잠을 다 자게 되고요. 그러더니 동생을 내보내니까 일이 한결 줄더라고요. 근데 그 남자들은 그런 걸 모르나 봐요. 어찌됐든 윗사람으로서 이렇게 챙겨주고 그러면 고마워해야 되는데 잘해주면 더 기고만장이에요. 그래서 아우 가르치다 가르치다 지쳐갖고 들어오지 말라 그랬어요. 근데 나가고 나니까 집이 되게 깨끗해졌어요. 남자들 데리고 같이 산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오늘은 사람도 먹어도 되고 우리 애견들도 먹여서 건강하게 여름 잘 지낼 수 있도록 만드는 영양식 만들어 봤으니까요. 우리 주인밖에 모르는 댕댕이들 우리가 챙겨야지 누가 챙겨주겠어요. <laughs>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